천미 예수님, 2024년 9월 21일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 대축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지난 모임 중에 형제님의 손가락에 묵주반지가 두 개 끼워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궁금한 마음에 왜 묵주반지를 두 개 끼우셨는지 여쭤봤어요. 형제님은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. 어머니께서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니께서 평생 착용하시던 묵주반지를 제가 끼므로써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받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두 개를 끼고 있습니다. 라고 하셨어요. 어머니께서 전해주신 신앙의 의미를 깨닫고 물려받고자 하시는 그 형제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. 저희 본당 성물방 옆에는 버리는 성물을 모아두는 함이 있어요. 지난번 어떤 형제님께서 두 손 가득 성모상, 예수님상, 십자가, 성가책, 교리책을 들고 오셔서 조용히 놓고 가려는 것을 보고 여쭤봤어요. 아, 이 많은 것을 집에서 그냥 쓰시지 왜 다 놓고 가시는 거예요? 이 질문에 형제님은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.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 이것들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요. 그리고 저는 성당 다니는 게 짐처럼 느껴져서 이것들을 보고 있으면 부담이 돼서 그냥 여기 놓고 가겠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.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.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를 이어서 지고 가겠다는, 십자가 이어달리기를 하겠다는 다짐입니다. 오늘 대축일을 지내고 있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포기하지 않고 지고 갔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어서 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살아가다 보면 십자가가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내 행복이 우선일 때, 내 기쁨이 우선일 때, 내 영광이 우선일 때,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를 놓고 살아가기를 포기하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는 각자에게 전해진 십자가를 묵묵히 지기를 바라십니다. 그런 노력이 하나가 될 때 구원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. 주님의 뜻을 따르고 일치의 영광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참예수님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